네, 구름왕국에서 두 번째 세트입니다. 먼저 보시는 노란색 저그 임재덕 선수.
LGIM 네스티.
네, 임재덕 선수 한이석 선수의 불불러쉬를 막아내면서 1승 챙겨갑니다. 그리고 한이석 선수의 진영은 한시입니다.
Alive.
침착하게 본인이 준비해온 플레이를 하면 다시 한번 역전의 기회 노릴 수 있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안타까울 것 같습니다. 예, 말로는 침착해야 된다, 다시 한번 정신을 차려야 된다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계속 맴돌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그렇죠. 그 보급고만 뭐 제대로 올렸으면은 네, 정면 병력들도 꼼꼼하게 컨트롤할 수 있었을 테고 그랬다면 경기 양상은 180도 바뀔 수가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 아쉬움을 안고 두 번째 세트에 임하고 있는데요. 자, 임재덕 선수는 27승 8패로 1세트 승리 승률이 상당히 좋네요.
그렇습니다. 1세트 승리 시 승률을 보고 나니까 이전 경기에서의 실수가 얼마나 뼈아프게 다가오는지 또 한 번 더 느낄 수가 있는 계기가 될 것 같고 1세트 패배 시 승률은 굉장히 안 좋죠.
네.
대조적으로.
네. 자, 한이석 선수는 1세트를 내주게 됐을 때 뭔가 게임이 전체적으로 흔들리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네요. 3승 12패 20%의 승률을 갖고 있습니다.
네. 뭐 스코어는 확실히 임재덕 선수가 네, 그런 데이터에서는 더 좋아 보이는데 초반 상황은 뭐 미세하게나마 임재덕 선수가 조금 괜찮네요.
네.
테란의 전진 병력 이런 거 없는 것도 알았고, 네, 그걸 알다 보니까 뭐 부화장 지는 데 있어서 전혀 네, 견제도 받지 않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앞마당 가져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이석 선수 400 되자마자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군단의 심장이 나오기 전에 이제 자유의 날개 막바지에서 저그가 앞마당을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는
업그레이드 완료.
네.
얼마 남지 않았어요. <laughs> 사실.
<laughs> 네, 즐길 수 있을 때 즐겨야죠.
지금만 됩니다. 네, 할 수 있을 때 하지. 네, 이제 군단의 심장 딱 되면은 네, 그냥 병영이 진짜 이상한 곳에 막 지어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대군주는 가로 질러서 3시 방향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부터 위쪽으로 들어와서 살짝 구석진 곳에 대기 상대방의 진영을 훑어보고 있습니다.
네.
앞마당까지 파악을 하고요. 저글링 두기 찍혔네요. 임재덕 선수.
앞마당 확장을 일찍 가져가고 바로 정제장 두 개다. 이것은 뭐 기본적으로 군수공장은 당연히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콤보가 밴시까지 이루어지면서 최종적으로 메카닉 테란으로 이제 갈지 이 정도의 네, 방향이 생각이 듭니다.
네.
오!
오.
날포 또 봤어요?
네, 날포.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그렇죠. 이거 완전히 이거 바깥쪽이 다 붙어 있어가지고.
예.
진짜 이거 날포 소리 듣겠는데요.
아,
아, 느립니다, 저글링.
네, 이거 대군주 잡고 나서 해병 잡히면 이건 테란이 무조건 이득인데.
네, 그런데 이 저글링이 해병을 잡아내면 이게 걸보가 되거든요.
아, 날아라 보너스 날보.
날보가 될지 걸보가 될지.
아,
황영재 해설께서 말씀해주신 날아다닐 보너스가 됐네요.
네. 그나마 이제 해병이 이제 다시 걸보가 됐는데 그래도 이제 손익을 따지면은 다시 또 반대.
<laughs> 네. 아, 이거 잽의 교환이 지금 초반부터 상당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뭐 실제로 이런 건 있습니다. 그 FPS 게임 하면은 그래서 클랜전 같은 거 하면은 약해 보이는 특정 그 멤버는 서로 자기가 잡겠다고 싸우죠.
네. <laughs> 네.
그 보이스 프로그램 이런 거 이용할 때.
그렇습니다. 자, 일단 대군주 한기 내줬고, 그리고 테란도 해병 한 기를 내줬습니다. 자, 여왕 3기가 앞마당 지역을 딱하니 자리 잡고 있고, 자, 말씀해 주신 대로 메카닉을 선택을 하네요, 한이석 선수.
네.
네, 밴시를 한번 섞어줄 것 같아요. 밴시를 한번 상대방 화염차 밴시로 한번 견제를 떠났다가 그 이후에 체제를 결정을 할 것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다만 이제 여왕을 빠른 타이밍에 좀 4개씩 보유를 해주다 보니까 입구 쪽에 들어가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 포자 촉수가 없는 틈을 노려가지고 일벌레를 잡고, 예, 경기를 풀어가겠다는 생각이네요.
네. 앞마당 활성화 시작이 됐고요. 자, 심시티까지 갖춰주면서 바퀴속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한이석 선수가 임재덕 선수를 상대로 좀 이제 경기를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죠.
네.
어떤 것이냐면은 경기를 최대한 후반으로 이끌어가면 됩니다. 임재덕 선수가 아직 그렇게 완벽하게 고치지 못한 것이 중후반까지는 진짜 운영도 잘하고 뭐 견제 이런 거 막는 것 그리고 이제 뭐 교전 컨트롤 이런 거 다 좋은데 이상하게도 인구수 200, 200 막 가득 차고 확장이 막 4개, 5개 이상 늘어나면서 좀 이제 여러 가지를 동시에 신경 써야 될 타이밍에 의외로 자신의 그 주요 병력들을 놓치면서 예, 그 한방교전에서 대패 거두는 모습 자주 나왔었죠.
네.
네, 조금 그 태양열 그 배터리를 생각나게 만드는 낮에는 쌩쌩한데 밤이 되는 순간에 그 파워를 잃어버리는 그런 느낌이라서 한이석 선수는 최대한 경기를 좀 길게 일부러 끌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특히 무리군주만 따로 돌아다니는 상황이 좀 많이 발생을 해서, 예, 역전패를 많이 당했었던 임재덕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식의 장기전을 유도를 해봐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직까지는 밴시를 의도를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화자 촉수를 좋은 타이밍에만 건설해주면야 뭐 그 감시군주도 만들 수 있긴 한데 이건 반응 속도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좀 흔들릴 것 같아요.
자, 들어왔습니다.
이거 반응 속도가 조금 느린데요?
자, 숫자가 1에서 2로 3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3 가죠.
네, 좀 많이 놓쳤습니다. 이게 본진 견제 놓친 것도 아깝고 게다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여왕 4기, 여왕 서너 기와 이제 화염차가 또 마주친 적도 있었는데 그때도 싸움을 걸어서 화염차를 조금이라도 끊어준 것도 좋았었죠.
네.
네, 지금 임재덕 선수가 자신의 시야에서 이루어지는 몇 가지들을 놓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9kill까지 기록을 했고요. 임재덕 선수는 이에 발맞춰서 포자, 바퀴가 나가네요.
네, 이거는 밴시 한기 돌아오기 시작하면은 벙커 하나로 시간 벌어주면서 충분히 막아내볼 만한 상황이 되는 거고,
아,
네.
네.
저그가 트리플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3부화장 체제가 아닙니다. 앞마당과 이제 본진밖에 없는 상황에서 밴시에 대한 이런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 생각보다 많이 불리해졌습니다.
그렇죠. 게다가 찌를 생각으로 확보했던 바퀴가 어쩔 수 없이 나간 겁니다. 네, 왜냐면은 이 밴시를 이제 이끌어나가지 못하면은 본진에 있는 일벌레 피해, 여왕 피해가 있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퀴 돌린 건데, 문제는 임재덕 선수가 추가 확장을 이제 이미 부화장 완성시키고 바퀴가 시간을 끌 때 일벌레를 더 눌러줄 수 있으면은 다행이지만 그게 아닙니다.
네.
이제 부화장 피고 이제 뭐 일벌레 다시 눌러줄 수 있는 상황에서 바퀴마저도 잡히고 있는 거라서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닌 거예요.
네. 앞마당까지 어찌어찌 와봤는데요. 아우, 이쪽에 공성정찰까지 있습니다.
네, 밴시에게 계속 쫓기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모로 피해를 주곤 싶은데 어디 한번 건드려볼 엄두도 못 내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네.
네.
일꾼 피해도 꽤 크죠. 네, 여전히 일꾼 그렇게 뭐 저그가 많다고도 보기 어렵고요. 부화장도 완성되려면 이제 시간이 한참 필요한 가운데 이번 경기는 조금 한이석 선수가 풀어나가기 많이 수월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밴시로 계속해서 견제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본진 쪽에서 병력 늘려가고 있습니다. 밴시 두 기가 아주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해주고 있네요.
네, 병영 완성 타이밍이나 뭐 추가 사령부 건설된 것을 눈으로 확인을 하고 이제 테란의 2차 러쉬 타이밍을 어느 정도 알기 위해서 감시군주 한 개를 넣어봤었는데 병영이 늘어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일벌레를 한 타이밍 더 찍고 이제 병력을 생산해도 된다는 거고.
네.
어우, 까다롭네요. 예.
오호. 자, 뒤쪽으로 빼고 있습니다. 밴시.
네.
제이멀티까지 확보하고 있는 한이석 선수.
견제해왔던 이 밴시들을 만약에 모두 끊어줬으면 지금 타이밍에 이제 저글링과 바퀴를 이용해서 한이석 선수의 제2확장을 좀 괴롭힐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밴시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작업을 해주기 좀 어렵고, 그래서 앞으로도 당분간에 임재덕 선수는 일방적으로 당할 건 당하고요. 반대로 한이석 선수는 한 2, 3분 동안은 저그의 웬만한 공격을 다 받아칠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은 결국 최종적으로 서로 병력을 갖추고 뭐 후반 병력 뭐 규모 만들고 그런 다음에 서로 맞부딪힌 이후에 이제 소모된 병력을 다시 채우고 이런 소모전이나 운영전에 있어서는 한이석 선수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점을 임재덕 선수는 정말 그 깔끔한 교전 컨트롤, 정면 한 번의 싸움에서 좀 챙겨가면서 좀 균형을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네. 바이킹까지 대기.
네, 밴시는 이미 자신의 할 일을 좀 다 해줬고 일벌레도 잡아주고 게임을 주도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게 해줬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감염충이 나오면 감염충 에너지만 빼놓는 용도로 사용을 해도 예, 충분히 자신의 몫 이상을 해줄 것 같고 여러 가지로 말씀해주신 대로 임재덕 선수가 이제 감염충이 나온다고 해도 먼저 치고 들어가기에는 어렵습니다.
네.
이 바퀴라도 살려서 귀환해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타이밍 잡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한이석 선수.
네, 감염충 빨리 나가야 돼요. 저글링도 빠르게 생산을 해서 조금 나가서 맞이해줘야지.
네.
테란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데 감염충 활용하기에는 조금 어렵단 말이죠.
네, 모든 병력들이 밴시에 의해서 애벌빨래가 되고 있어요. 미리 맞고 시작합니다.
네. 임재덕 선수는 자신의 확장 타이밍이 많이 늦춰졌고 일벌레도 그렇게 초반부터 많이 확보하지 못하다 보니까 뒤늦게 자원 수급 준비하다 보니까 지금 타이밍에 맞기 좀 까다롭습니다. 네, 최대한 싸울 것처럼 하고 테란의 병력이 조금 섣불리 진출하지 못하도록 시간을 끌어주면서 네, 지금까지 모아놓은 애벌레들이 모두 병력으로 바뀔 시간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중앙 쪽 멀티 그냥 내주고 올라가는 선택을 합니다. 임재덕 선수.
네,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해요. 지금 자리 잡고 있는 테란의 병력들에 들어받는 것을 손해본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 여기 건설 로봇을 잡아주면 그래도 피해를 복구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
네.
네.
건설 로봇을 잘 빼주는 한이석.
네.
그렇습니다.
이건 이제 임재덕 선수의 주특기 중에 하나죠. 잘 모르겠으면 무조건 뒤를 쳐라. 이건 임재덕 선수의 대테란전 철학입니다.
네.
네, 그 점을 지금 일단 한번 활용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공성전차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위쪽으로 포격.
네, 이 정도만 하고 이 우회 병력 조금만 남기고 다시 빼서 양쪽에서 덮치면 한이석 선수의 자리 잡은 병력 걷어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예, 집중력 조금 아쉬운데요, 한이석 선수.
그렇죠. 이거 공성모드 풀었을 때
야, 중지 떨어지고요. 감염의 테란 던집니다.
네, 잠복 업그레이드 이제 되지 않아서 감염충 끊긴 것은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결국 이거 막아내면서 한이석 선수의 이제 제2확장 견제의 성공, 네, 이런 것들을 계산해 보면은 이제는 임재덕 선수가 경기 풀어나가기 편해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잘 모를 때는 뒤를 쳐라. 그런데 이 뒤를 쳐라가 정답이었네요.
그렇죠.
아, 그런데 본진 쪽으로 다시 한번 의료선 띄우고 있습니다.
네.
오, 밴시.
근데 임재덕 선수의 병력 움직임이 좀 늦어요.
네.
빨리 움직여야죠. 이거 막으려면.
자, 본진 쪽에 떨어진 지 오래됐어요.
네, 다 가는 건 좋지 않습니다. 절반을 남겨서 제2확장 부화장 근처에 배치해야 되는 것이 이 정도 견제하다가 오면 이거 빼서 다시 아래로 내려가거든요.
네. 다시 태워서 아래로 갑니다.
네. 근데 지금 임재덕 선수 병력 다 왔습니다.
네.
<laughs>
일단 대기.
예, 오히려 일부의 병력들은 그냥 상대방의 빈집을 한 번 더 노려줬어도 될 만한, 예, 그 정도의 병력 규모를 가지고 있었는데 의료선 한기로 이제 한이석 선수가 시간을 잘 끌어주다 보니까 예, 제2멀티를 복구하는 그런 시간이 생겼네요.
네.
조금씩, 예, 조금씩 아쉽습니다.
둥지탑.
네. 그리고 이제 이럴 때 임재덕 선수가 또 뭘 해주면 좋냐면은 이미 번시지 테크입니다. 네, 그 대군주의 점막 생성을 이용해서 그 본진 오른쪽 구석에 좀 점막을 깔아준 다음에 포지 촉수를 조금 더 외곽쪽에 배치해주면 좋거든요.
네.
그래서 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까 잡지 못했던 그 밴시인 것 같은데요.
네. 이거 포지 촉수 이거 아까 옮겨가지고 또?
네.
예, 이것도 지금 여왕이 생산 중이라서 예, 일벌레만 1.4 해주면 좀 더 잡을 수가 있는 상황이었고요.
어? 경기가 뭔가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자, 공성모드!
네, 또 잘 모르겠으니까 뒤쪽을 노려요.
네, 근데 감염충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네, 좀 더 들어가기는 좀 어렵고요.
네. 앞마당 쪽 정리.
부화장 파괴.
그런데 센터 멀티 다시 한번 파괴.
이렇게 되면은 한이석 선수 다시 좋습니다.
네.
5대5입니다. 다시.
그렇습니다. 둥지탑 올라가고 있고요. 잠시만 완료됩니다. 확실히 후반전으로 끌고 가면 임재덕 선수의 집중력이 흐트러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계속해서 약간은 추가 기울어지고 있는.
네. 네. 지금은 5대5인데 여기서부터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은 한이석 선수에게 뭐 한 1분당 한 승률 2%씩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임재덕 선수의 확장이 너무 늦어서 이후에 200대 200에서 한번 들이받고 소모전을 하면은 임재덕 선수가 좀 불리한 요소가 있습니다.
네.
또 애매한 위치에 또 내려서.
네, 그래서 이쪽에 점막을 생성해서 포지션수를 미리 배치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또 태워서.
아, 이거는 예, 귀찮아서라도 타락기를 조금 뽑아줘야 될 것 같은 상황이고, 예, 이렇게 계속 흔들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지금
<laughs> 네.
<laughs> 네. 병력 막 껴있는 것도 좋지 않고요.
네. 자, 의료선 한 기가 또 내려옵니다.
네.
또 와요.
이게 지금 임재덕 선수의 네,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자, 반응 속도.
네.
모든 병력이 네, 넘버링 딱 하나에만 돼 있는 상태에서 그 병력만 움직이다 보니까 너무 직접적으로 따라다닙니다.
네.
미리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예상 동선의 일부의 병력을 나눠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2번에 106개의 유닛이 부대 지정돼 있고요.
네, 이러면서 한이석 선수도 진출하죠. 무리군주 전 타이밍에 확실히 이제 조금 전투를 걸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한번 나가고 있는 선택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또 전병력은 아니고요.
네.
다시 한번 의료선.
또 포지션수 하필 또 오른쪽으로 갔는데 왼쪽에 내리고.
네. 또 떨어집니다.
자, 어떻게 해서든 이걸 막아야 됩니다. 임재덕 선수는 의료선 견제 이거 흔들리다 보면은 결국 자신을 생각하는 그 무리군주 띄우기 전에 아주 위험한 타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정면.
저 밴시는
네, 저그의 병력들이 사실은 이곳 지역에서 예, 미리 싸울 수 있는 준비를 해줬어야 되는 부분인데 여기는 포기를 해야겠네요. 임재덕 선수 그렇다면 9시 지역에 부화장 펼치면서 예, 빈집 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죠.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네, 문제는 제2확장마저 잃게 되면 오히려 손해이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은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공성 모드 좀 느렸고요.
싸워주는 선택을 하는데요. 맹독충 많이 있습니다.
아, 근데 징윤 때 안 터졌고 게다가 원심고리 진화 안 돼서 네, 좀 적어도 손해 보면서 이거 싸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공성전차 라인 밀어냈고 제이멀티 쪽에 자원 채취하고 있는 건설 로봇.
네, 하지만 별동대.
아, 야, 그런데 제이멀티가 파괴가 된 것이 상당히 크겠네요, 임재덕.
네, 이거 게다가 태워서 네, 또 다시 이동할 수 있고요.
네. 오호. 자, 일부 병력도 살아가고 그러면서 밴시.
아, 밴시 이거 진짜
아까 그 밴시거든요.
네, 진짜 뭐 한이석 선수가 네, 조금 그 중간 그 즉결제 선전 잘못된 병력들을 잃게 된 것은 조금 아깝긴 했어도 자신이 마음 먹고 견제 용도로 활용하려고 확보한 병력들은 전혀 잃지 않은 상태에서 네, 견제 진짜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호. 자원 채취가 되는 곳이 이제 앞마당밖에 없습니다.
네.
네, 감염충이 없다는 사실이 좀 크네요. 네, 한이석 선수도 지금 몰래 멀티 형식으로 3시 지역이 돌아가고 있다 보니까 바이킹을 막 생산을 해주고 있는데 감염충이 없습니다.
네.
이거 무리군주가 나온다고 할지라도 안심하기에는 절대로 이를 타이밍이에요. 타락기 두 개밖에 없고요.
그렇죠. 네, 여왕도 그렇게 많은 것이 또 아니라서 네, 확실히 임재덕 선수의 당분간 싸우는 것은 위험하고 최대한 네, 이런 견제 막아내면서 확장 위주의 플레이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싸우고 싶은 바퀴.
아, 지금 등안마 할 때가 아닌데요.
바퀴가 네, 안 온 게 낫죠, 이런 건.
네. 자, 임재덕 선수가 약간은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듯한 모습.
<laughs>
자, 그래도 다시 한번 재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 교전 일으키게 되면 한이석 선수 필승입니다.
그렇죠.
예, 무리군주를 거의 공짜로 잡아낼 만한 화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의료선 집요합니다.
이런 걸 깔끔히 막아줘야 이제 모든 병력들이 네, 조금 정면에 배치돼서 네, 테란과 힘싸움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것도, 이거 따로 있다가?
네. 네.
타락귀!
무리군주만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요.
무리고 봤어요. 이미 봤어요. 스캐너 탐색으로.
네.
아, 이거 큰데요.
아, 무리군주를 지켜줄 수 있는 유닛이
아,
네, 공생충에 이거 2초도 못 버티고 있습니다.
없습니다.
바이킹이 프리딜입니다. 그대로 들어가요.
GG.
GG. 아, 임재덕 선수의 후반 집중력. 이것이 약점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약점을 물고 늘어지면서 한이석 선수가 승리 가져갑니다.
네, 의료선 견제에 너무 휘둘린 느낌이 듭니다. 여러 가지로 이제 모든 병력들이 다 한 곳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사실은 빈집을 떠났어도 한 3분의 2 정도의 병력은 빈집을 떠났어도 성과를 많이 거둘 만한 상황이었었는데 결과적으로 무리군주가 뜨기 전에 뭐 바퀴로 차지한 인구수가 대부분이었었고 바퀴는 아예 후반으로 갔을 때는 별로 빛을 보기는 좀 어렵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반대로 얘기를 드리자면 한이석 선수가 시간을 잘 벌어내고 자신이 원하는 조합을 갖추는 데 성공을 했고요.
네, 소수의 의료선 그리고 소수의 밴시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끌었고 또 충분히 이득도 받고요.
네, 정말 밴시를 만약에 초중반에 모두 끊어냈으면은 조금이라도 피해를 줄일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뭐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결정적으로 이제 한이석 선수는 그 임재덕 선수의 우회 공격에 분명히 데미지를 받았습니다만, 자신이 오히려 더 큰 피해를 의료선 견제로 만들어냈다는 점, 이거 이제 한이석 선수가 적극적으로 만들어낸 성과고요. 반대로 임재덕 선수는 좀 그 주요 병력들이 너무 한 군데로만 뭉쳐서 다니다 보니까 의료선 견제에 많이 휘둘렸었는데, 이런 단점은 지금 이번 돌개바람 워낙 전장 크지 않습니까? 비슷한 경기 양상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조금 견제 대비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두 선수가 치열한 승부 끝에서도 표정은 굉장히 밝은 게 채팅창으로 계속해서 심리전이 <laughs> 펼쳐지고 있어요. 이 두 선수 밝은 분위기 속에서 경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프로는 승리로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치열한 경기인데 여러 가지로 실수가 조금씩 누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진짜 코드 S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네,
예, 양 선수 중에 실수를 조금 줄이는 선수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이번 세트가 진짜 중요한 겁니다. 3세트가 중요한 거예요. 경기 시작합니다.